편의점 가는 중.
1층으로 가서 1층 이쁜데. 고쟁이. 고쟁이.
편의점
네?
야! 왜 귀에다 속삭이나요?
감기 조심하세요.
편의점을 했습니다.
도착.
닭꼬치도 판대.
네?
닭꼬치.
아하. 지금은 없을걸요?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뭐 하는지. 뭐 먹지?
바구니를 좀 가져갈까?
어.
빨라토닉 있을 수도 있어.
그래, 나 있을 것 같기도 해. 여기 있다. 토닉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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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닉워터.
저 같은 경우는 칼라토닉이 있는 게 아니라 토닉 워터가 있는 거잖아. 한라산 거기 있잖아.
어디?
바로 위에 있네.
뭐야, 다 있네. 아이고.
토닉 워터 레몬 맛으로 사야 될까? 레몬이 없어서?
깔라만시 맛인데?
그래? 아무튼 이것은 아무 맛이 없는 맛이었어. 어머.
난 라면. 무슨 라면 먹을까? 코 파는 거 다 나왔어.
그래도 아니, 직화 통삼겹 슬라이스. 정말 맛있겠죠?
여기에도 있어요. 왜 있나? 좋아요.
너.
맞아.
이건 다
아, 허리야. 한 컵 순대 곱창. 왜 고르질 않아?
고를 거야. 뭐가 제일 낫지?
네.
라면. 아, 오빠 소시지 좋아하나 봐.
어, 맞아.
이건 별로?
좋아.
좋아?
어. 칠리 소시지.
마라탕면 맛있을까?
맨날 마라탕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이걸로 먼저 도전을 해볼까?
해볼까?
그래.
그래. 도전. 한 번도 안 먹어봤지.
향 있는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요.
맞아.
일단은 이 정도로 끝내고 먹다가 또 오든지. 어떻습니까?
과자 있어야지.
아하.
짱구 볶음면 뭐야?
허니 시나몬.
내 머리통 든디.
여기도 마라탕면 있고 여기도 마라탕면이 있네. 마라탕면, 마라탕면.
아, 그래.
어떤 마라탕면, 어떤 탕면.
이걸로 먹어볼까?
아니?
이걸로 먹어봐?
이걸로 먹자 그냥.
그래?
걷지 말고 뛰어라. 러닝팬. 러닝팬.
과자. 아, 나 새우깡 먹고 싶어. 오빠는?
너무 많아서 난 이제 그만 사도 될 것 같아.
많다고?
그럼 많지.
아니, 밥이 없잖아. 밥이 없어. 나 밥 먹고 싶어. 배고파. 끝! 몇 개 안 샀네, 생각보다.
끝. 그러니까.
새우깡.
자, 까볼게요.
어?
벌써 매운 고추. 아주 향. 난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것도 먹어볼까?
그건 내가 아까 하나 먹어봤어. 진짜 맛있어.
이건 뭐지? 칠리 소시지? 메추리 알도 있어, 여기.
네.
이거 안 좋아하니? 아라리.
좋아해, 나 그거.
그럼 하나. 오.
뭐야 그게?
아니, 막 내렸어 나.
아, 남현 형이 전화 처음에 받는 건 진짜 레어인데 이거?
뭔 소리야?
어? 전화 한 번에 안 받잖아.
현재 뭐 맛있는 거 먹고 있어?
<laughs> 좀 더럽네 오빠?
나 잠깐 갔는데 이상하다.
현재 뭐 별일 없고?
별일 있었으면 좋겠어서 물어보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 아니야. 어디 아프지 않아?
너 버스 타고 왔다 아니야?
아니, 나
편의점 음식들 아 귀찮다. 녹으면 안 되겠다. 짜증내 우리가. 못 먹지? 해, 해.
어? 못 먹다? 나와.
이건 그냥 버리고 와야겠다.
어.
근데 여보 라면 먹고 싶은 게 정해져 있잖아. 여보가 올려야 되잖아.
음.
그럼 뭘로 사와?
야, 부셔 먹자.
그냥 생라면?
어. 왜 별로?
아니? 좋아.
돈 없어?
돈? 나 돈 많아. 나 재벌이야.
정말 대박. 고생하는 남편. 고생하는 남편. 뒷목. 고생하는 남편의 뒷목. 고생하는 남편의 귀. 아우씨. 마라탕면 냄새. 빨리 눌러 23층. <laughs>
나보고 다 하래.
일로 와봐. 오랜만에 커플 청자켓. 커플 청자켓. 커플 청자켓. 뭐해? 팔 짧은 거 티내기?
아니, 엄청 길지. 무슨 소리야. 여보 닿지도 않아. 일로 와봐.
나 다.
해봐.
뭔 소리야?
<laughs> 겨우 됐네.
맞지?
소리 일단 손바닥까지 다 닿았는데. 아니야.
빨리 오기나 하셔. 띠링 띵띵띵띵띵띵띵띵. 신발장을 공개할 수 없지. 어, 고.